365일, 366일, 다시 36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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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366일, 100일. 이렇게 2292일을 지내온 금요일 저녁, 아직도 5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카세월을 아니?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생활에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평화와 인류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8차에 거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균등한 향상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7월 28일 엄격할 땐 엄격하고 다정할 땐 한없이 따뜻했던 나에게 꽃이 되신 선생님, 이지혜 선생님.
이지혜 선생님,
7월 29일 털털한 성격에 잘생긴 외모로 인기가 많아 간지쿵이라고 불리던 김건호.
김건호,
7월 31일 크루아상을 맛있게 만들고 한글을 배운 이후로 늘 책과 함께하는 책벌레 정다빈.
정다빈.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세월호에서 돌아오지 못한 다섯 분. 권재근, 권혁규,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